안녕하세요. 허니윤양봉입니다. 25년 1월 21일입니다. 여긴 중부지방인데요. 이제 서서히 봄벌 깨우고 있습니다. 이제 남부지방은 이제 거의 깨운 것 같고요. 중부지방도 이제 깨운 분들도 있고요. 이제 지금 이제 깨우는 분들도 계십니다. 요 며칠 날씨가 좋다고 해서 저도 이제 올해는 지금 오늘부터 이제 서서히 봄벌 깨워가고 있습니다. 올해 25년에 새해 계획하신 일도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. 하시는 벌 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벌통은 이제 파라다이스 벌통이고요. 지난주 일주일 전에 옥살산 혼중으로 진드기 방제를 이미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방제를 안 할 거고요. 지금 파라다이스 벌통 말고 다른 벌통들은 통관을 하면서 지금 벌을 깨우고 있습니다. 대부분 스치로폼 벌통으로 봄벌을 하고 있고요. 파라다이스 벌통은 그대로 합니다. 바닥판은 이미 좀 분리를 해서 청소를 했고요. 마지막 장인데 꿀이 별로 없습니다. 이건 털어낼 거고요. 다음 주 초점에 좀 한파가 예정돼 있긴 한데 좀 그때 어느 정도 될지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먹이장이 저장이 별로 안 됐고요. 지금 영상 한 지금 7도 정도 됩니다. 이것도 이제 털어낼 거고요. 우선 일단은 산란이 됐는지 또 여왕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서 벌량을 보고 얼마나 압축할지를 좀 보겠습니다. 이것도 먹이가 없어서 털어내야 될 것 같고요.
여기는 절반 정도 먹이가 있고요. 여왕은 여기 다니고 있습니다. 너무 좀 부리긴 했는데요. 산란은 아직 안 보이고 있습니다. 이쪽도 아직 산란은 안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속리산 주변 쪽이라 밤 기온이 다른 지역에 비해 좀 많이 낮습니다. 낮 기온은 좀 높은 편인데요. 두 번째 장이고요. 또 먹이는 절반 이상 돼 있고요. 아래쪽에는 화분이 좀 많이 저장돼 있습니다. 산란 안 돼 있고 있고요. 이쪽도 절반 정도 먹이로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장이고요. 이쪽은 거의 이쪽 절반은 다 화분이고요. 여기만 먹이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도 아래쪽은 거의 화분이고요. 위쪽으로만 먹이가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장은 먹이장으로 쓸 거고요. 바닥창 청소하면서 살균제로 지금 뿌려서 말린 상태였고요. 여기도 아래쪽이 화분이 꽤 많이 저장되어 있습니다.
여기는 이제 이매로 압축할 거고요. 아까 여왕이 여기 있었으니까요. 여왕은 여기 다니고 있죠. 이렇게 이매, 이가리 양쪽에로 가리장 볼 거고요. 나머지는 먹이가 좀 부족해서 다 털을 겁니다. 다 털고 새 먹이장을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니까요, 여기 산란이 좀 되어 있습니다. 충도 있고 봉판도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이쪽도 보니까 일부 산란이 좀 되어 있습니다. 뺄 거고요.
예, 먹이장으로 양쪽에 한 장씩 넣고요. 가운데는 산란권 2매로 축소했습니다. 화분떡은 반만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 거고요. 다른 한 통 더 보겠습니다. 이거 스치로폼 벌통이고요. 스치로폼 벌통은 이렇게 첫 번째 보온판이 되어 있습니다. 격리판은 안 되고요. 먹이가 많이 있는 건 먹이장으로 쓸 거고요. <clears throat> 3매 이상 산란장으로 할 거는 보통 먹이장 2매로 할 거고요. 2매 이하는 먹이장 하나로만 합니다. 여왕을 찾을 거고요. 3번장입니다. 여왕은 여기 있습니다. 산란은 아직 안 보이고요. 이제 서서히 산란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산란은 아직 없습니다. 첫 번째 장이라서 이제 이거를 산란장으로 받을 거고요. <clears throat> 첫 번째 장에 이제 보온판 되고 격리판 되는 거는 격리판을 대면 온도가 좀 낮고요. 보온판이 바로 보온판에 산란장을 소비를 돼야지 온도가 좀 높아집니다. 추울 때는 그렇게 하는 게 낫고요. 2번 장이고요. 아직 산란은 없습니다. 1번 장이고요. 3매로 산란 받을 거고요. 나머지는 벽 쪽에도 좀 벌이 많이 있는데 바닥에도 좀 죽은 벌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는 다 털을 거고요. 또 먹이장 구매를 합니다. 이거는 이제 털을 거고요.
이렇게 해서 3매 이가리로 봄벌 깨우겠습니다. 화분떡은 이렇게 반개고요. 비닐개퍼는 뒤에 한 2cm 정도 덮지 않고서 이제 환기가 될 수 있게 할 거고요. 하고가 덮고 덮고 본 덮개 올리고요. 지금 이 벌통이 9매상입니다. 봄벌 깨울 때는 10매상보다는 8매상이나 7매상이 좀 더 유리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제 8매상 정도로 이용할 것 같고요. 네, 올해까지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비오트를 해놨습니다.